지금부터 저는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인 마을을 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그 외국인 마을을 갔을 때도 진짜로 외국에 왔던 느낌이 드는지 안 드는지 정말로 궁금한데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김포에 있는 베네치아입니다. 이태리에도 베네치아가 있잖아요. 김포에도 베네치아, 라베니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네치아, 라베니체에 갔을 때도 그 이태리에 왔던 그런 느낌이 드는지 안 드는지 정말로 궁금해서 한번 와봤는데요. 어떨까요? 가보시죠.
이곳이 라베니체입니다. 세계적인 관광지이며 수상도시이자 운하의 도시로 유명한 베네치아를 연상시키는 곳인데요. 베네치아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건축물과 아름다운 야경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금빛 수로변에 위치한 수변 상업지구로서 센트럴 프라자, 중앙광장에 위치한 수많은 상가들이 자리 잡고 있고요. 가벼운 산책 후에 여가를 즐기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초기 주차 문제가 발목을 잡았지만요. 인근 공영주차장이 잇따라 완공되면서 지금은 많이 해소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김포 라베니체 축제가 매년 시월에 열리고 있고요. 수로 양옆에는 식당과 카페가 있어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날씨 좋은 봄과 가을에 버스킹 공연이 자주 열린다고 하네요. 센트럴 프라자 부근에는요, 김포의 마스코트 포수와 포미 조형물과 바닥 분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김포의 베네치아 라베니체입니다.
이렇게 다. 와, 수로가 있다. 수로가 물도 나쁘진 않네. 물이 깨끗하네. 오염되진 않았습니다. 바닥이 세면으로 돼 있어 가지고 오염된 물은 아닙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가 개발되어 총 길이 이 점 육팔 킬로미터 산책길로 이어지는 금빛 수로 라베니체, 남단과 북단까지 다양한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베네치아를 연상할 만큼 건물들 사이에 이렇게 수로가 있습니다. 정말로 야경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이곳 수로를 따라서 문보트가 있는데요. 밤에 문보트를 타면서 수로 여행을 하면은 마치 베네치아 온 기분이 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 바로 상권이 바로 있네. 저녁에 오면 좋다고 하던데 제가 내가 저녁에 왔었어야 되는데 지금 낮이라서 저녁에 나면 분위기가 엄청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그죠? 저는 이렇게 강을 바라볼 수 있, 있도록 이렇게 체어가, 체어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체어들이. 그죠? 인터넷 저건 뭐냐? 휴대폰? 그리크 요거트. 이제 가을이기 때문에 그렇게 더운 날씨는 아닙니다.
이런 느낌. 수로 바로 옆에 이렇게 가게들이 바로 이렇게 즐비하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다 임대문의가 있네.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좀 안타까운 현실이네. 정말 잘 해놓긴 했네. 음. 여기도 이제 경기는, 불경기는 피해갈 수가 없네. 아쉽다, 좀. 와, 수로 잘 돼 있네, 여기. 수로 잘 돼 있어요. 뭐 어떻게? 라베니체? 여기가 공연, 공연장인가 보다. 아, 와, 경기를 피해갈 수는 없었구나. 아, 임대 엄청 많네, 임대가.
여기에 반파된 조형물 보물섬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형물을 통해서 더욱더 베네치아의 그 향기 이런 걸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있네. 와, 이건 빌려 대여인가 보다. 아, 키즈카 대여하는 데구나, 이게. 전동 대여.
이 수로의 끝까지 와보니까요, 내가 마치 베네치아에 왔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만약에 밤에 왔다면 더욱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겠죠?
베네치아입니다. 베네치아. <laughs> 이태리에 있는 베네치아를 못 가기 때문에, 쩐이 부족해서 못 가기 때문에 이렇게 라베니체, 김포에 있는 베네치아에 왔습니다. 느낌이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 전혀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은 있네. 여기 사람 누워있네.
그지? 조형물인데 뭐라고 적혀있지? 책 보고 있나? 이렇게 김포에 있는 베네치아에 와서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태리의 베네치아를 제가 안 가봤기 때문에 그래도 느낌 있잖아요. 외국의 느낌인지 아닌지 그렇게 알 수가 있는데, 그런데 외국의 느낌은 안 났습니다. 사실상 그냥 조금 각색했구나, 어, 한국판 베네치아구나 이렇게 딱 느낌이 났고, 또 저녁에 왔어야 되는데 저녁에 오지 않아 가지고 그런 느낌을 못 받, 못 받았습니다. 근데 베네치아에도 낮에 가더라도 그런 느낌이 있었을 텐데 좀 아쉬운 점이 있죠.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빈 상가들이 너무 많습니다. 불경기잖아요. 그것도 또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죠. 라베니체에서 보잡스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안녕.